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준프로입니다. 오늘 공매도가 풀렸어요. 삼십일 일 공매도가 풀렸는데 한화오션 이제 조선과 관련돼서 공매도 공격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도 오늘 상승했다는 건 뭘 얘기하냐? 공매도 공격 섣불리 했다가 밑에서 저가매수 들어오다가 올라가면 환매수 폭등 나오죠. 공매도 세력 파산합니다. 박살난다는 신호예요. 그래서 공매도 늘어나는 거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셔라. 우리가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이제 대차잔고라고 해서 여러분 주식을 빌리잖아요. 이제 빌리는 거 여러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매도 치려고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주문 예약이 들어오면 유동성 공급자가 빌려놓고 여러 물량을 줍니다. 지금 대차잔고가 폭증을 했는데 과연 이것이 공매도인가 아니면 패시브 들어오는 자금의 매수 유입인가? 만약에 이 번이다, 매수 유입이라면 여기서 저가 매수한 후에 주가는 상당한 랠리가 튀어나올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수급이 중요합니다. 자, 수급 분석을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대차 보면 공매도 여러분들 치려고 많이 늘려놨죠. 이 중에 일부 공매도를 쳤을 거라는 거죠. 공매도를 치려고 쳤는데 주가가 상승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월요일날 삼십일일날 공매도가 재개돼서 이차전지주 박살났어요. 박살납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다 여러분들 외인이 또 여기서 공격을 또 들어가서 코스피에서 일조 오천억 매도, 선물이 일조 사천억 매도입니다. 환율 급등했어요. 트럼프가 삼월 여러분들 이일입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여러분들 아 삼월 삼일입니다. 삼월 사일날 여러분들 뭐가 나옵니까? 네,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결과가 나오는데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 이게 보편 관세가 될 수 있을 거라는 리스크, 겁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박살났습니다만 한화오션은 여러분들 오히려 공매도 공격을 뚫었어요. 자, 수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천억입니다. 그죠? 백만, 천만 원, 십억, 백천억. 우리가 공매도를 여러분들 아십시오. 공매도는 시총이 지금 한화오션이 이십 조라고 쳤을 때요. 이십 조. 보통 일 퍼센트 정도 치면 공매도를 제대로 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이천억 정도. 그래서 많으면 요 물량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도 가요. 만약 이 퍼센트면 이제 사천억이죠. 만약 삼 퍼센트면 육천억. 이러면 공매도를 제대로 치는 건데 대차는 빌려놨습니다. 오천억까지. 그러나 공매도는 어떻을까? 자, 공매도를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공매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리면 공매도가 여러분들 백이십억입니다. 아, 이거 엑셀로, 예, 엑셀로 제가 프로세스를 했는데 여러분한테 그래서 뭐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여러분 이겁니다. 한화오션이에요. 한화오션인데 자, 공매도 여러분 보시면 요거 보시죠. 칠만 주에서 십팔만 주까지 끌어올라간 다음에 물론 여기가 삼십일 일은 아닙니다. 삼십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 날짜가 여러분들 조금 delay가 있어요. 그러나 백이십억 정도 공매도 쳤다. 이거는 이거는 공매도 쳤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내가 보면 여러분 이런 겁니다. 공매도를 약간 쳐놓고 지가 공매도를 하방 매팅에서 끌고 내려간 다음에 정말로 여기서 때려놓고, 그죠? 요 밑에서 잡아서 비싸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팔고 싸게 사서 갚는 이 공매도 전략이 아니라 물량을 깔아주는 역할입니다. 이거는 이십팔만 주는 이거 얼마 안 되는 물량입니다. 가만 생각해 보시죠. 지금 대차가 여러분 얼마입니까? 대차 여러분 보십시오. 무려 오천억이에요. 그래놓고 고작 여러분들 얼마? 공매도 여러분 얼마 쳐나? 백이십억? 이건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뭐냐면 지금 여기 패시브 자금 들어오는 거 물량 깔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야, 이 물량 다 나와서 앞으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한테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이 공매도를 보시면 많았을 때 이백억입니다. 줄었을 때 오십육억까지 줄었는데 이게 없을 때는 영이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일월 달에 보면 공매도가 없었죠. 제가 엑셀을 다 프로세스했습니다. 이걸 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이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공매도를 쳐요. 여기가 언제나 여러분들 이게 십일월 십이월에 공매도를 쳤죠. 그래서 누릅니다. 눌러서 주가 떨어질 때 영까지 떨어졌죠. 여기 일월입니다. 여기서 잡아요. 요, 요, 요 색깔 친다는 거 여기서 잡습니다. 주가가 쭉 올라가니까 여기서부터 공매도를 쳐서 뭡니까? 또 물량을 싸게 잡으려고 들어가는 거예요. 한화오션과 관련돼서 워낙 재료가 터질 게 많잖아요. 사실은 뭐 엘엔지, 트럼프 이기에 뭐 관세 정책 이런 것도 상관없이 에너지 정책을 보십시오. 엘엔지 수요 폭증합니다. 백십팔 조 미국에서만 여러분들 지금 엘엔지선 발주해야 됩니다. 그 물량이 백십팔 조예요. 그리고 군함 여러분 어떻습니까? 미국만 사십 조예요. 엠알오 사업 십 조인데 이거 이십 조까지 큽니다. 거기다가 유럽 재무장하죠. 유럽 재무장하죠. 동남아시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중국하고의 패권 전쟁 때문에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다 여러분들 제 다시 호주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과 관련돼서 우리가 생각한다면 한화오션은 지금 물 들어온 정도가 아니라 슈퍼사이클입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미국 항구에 입항하는 중국 선박에 대해서 백오십만 달러 이십, 여러분 이십일억이야. 이걸 미국에 들어올 때마다 들어올 때마다 중국 선박, 중국에서 제주도의 선박에도 여러분들 차징하려고 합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선사들 엠에스씨, 마스크 여러분들 이런 데입니다. 중국 선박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많으면 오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거 다 갈아야 됩니다. 뭐를요? 상선. 이제 한국 케이조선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엘엔지 여러분들 왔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알래스카 여러분들 이거 사업성이 있던 없던 수십조 투자하던 뭐하던 엘엔지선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호재예요. 엄청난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미국이 얼마나 여러분들 지금 에너지 정책 대해서 발주해야 되냐? 삼백십일 조 십, 백십팔 조인데 군함까지 여러분들. 여러분 슈퍼사이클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팔십사 년에 이거 육 년 가요. 육 년. 자, 여러분들 이게 이천 년입니다. 요거 육 년 가서 여러분 이천이 년 이게 여러분 육 년 갑니다. 이때가 여러분 주가가 최고점이었죠. 지금 여러분들 지금 시작입니다. 시작 단계. 여기다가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군함과 엘엔지 트럼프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예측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뭐를 하냐? Office of the United States Trade Representative, 여러분 무역대표부에서 여러분들 public hearing 여러분 뭡니까? 예, 공청회를 합니다. 중국을 targeting하는 겁니다. Sub, 여러분 shipbuilding, logistic 여러분들 요거죠. 지금 중국 선박에 대해서 중국 선박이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전체적으로 공청회를 통해서 지금 여론을 중국 선박 이거 안 된다. 그러면 어디로 오겠습니까? 한국으로 와서 뭐 독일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 K조선 결국 한화오션한테 주문 걸잖아요. 수주하지 않습니까? 사십이조. 두 가지 생각해야 돼. 여기서 두 가지 생각해야 돼. 연말 여러분들 이게 군함 사십이조 엠알알 십조인데 어디다 주겠습니까? 전 세계 함정시장 여러분들 뭐, 뭐 몇백조 몇천조까지 큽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 이것도 추정이 다 틀려요. 왜? 너도 나도 지금 발주합니다. 재무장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에 대해서 한국의 조선이 여러분들 역전해요. 대수만 따지면 중국이 야 우리나라가 뭐 한 여러분 삼백 대면 중국이 천 대 만든다고 칠게요. 여러분 배를 싸구려 배. 우리 여러분들 엘엔지, 엘엔지 여러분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죠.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거를 보셔야 됩니다. 슈퍼 사이클. 그런데 군함과 발주내면 어디로 가냐? 앨라배마 조선 요게 여러분들 오스탈 인수합니다. 인수합니다. 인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필리 조선소 여러분들 요거 바로 요건 필라델피아 바로 옆에 있고 이건 앨라배마입니다. 두 개의 조선소 인수했는데 물량을 어디다 먼저 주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이거를 끌고 태평양을 건너서 한국까지나 일본까지 오겠습니까? 아니면 바로 옆에서 여러분 물량 던져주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passive가 마구마구 수익률이 일 등이에요. passive가 일 등이다, 개인 투자자가 이걸 삽니다. 여러분 그럼 passive 자금이 더 늘어납니다. 그러면 늘어난 것만큼 여러분들 자동으로 편입되는 passive하고 마구마구 들어옵니다. 그게 지금 상황이에요. 한화오션은 passive가 늘어날 때마다 적극적으로 passive가 들어오면 active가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근데 active가 여러분 사고 싶을 때 비싸게 사고 싶겠습니까? 눌러서 여러분들 조금 눌러서 사고 싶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숏을 일부러 쳐서 주가를 저가에 매수하고 끌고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 passive도 마찬가지입니다. passive도요. 여기서 잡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잡으면 더 끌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수익률 관리하려면 적정하게. 이게 passive active가 만드는 곡선이다. 이 곡선을 잘 분석하는 사람이 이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지금 여러분들 이거죠. 대차잔고가 오천억이지만 지금 공매도 친 건 백팔십억이다. 공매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공매도를 치는 척해서, 그러니까 공매도 쳐서 하방 베팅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물량을 깔아주는 거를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이 잘못 쳤다 죽어요. 공매도가 아닙니다. 외국인이 여러분 이백억을 매도했잖아요. 한화오션. 이게 프로그램 매도가 백팔십억 나온 거예요. 워낙 장이 안 좋고 일조 오천억입니까? 여러분들 매도가 일조 사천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만큼 선물에서 때렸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는 거예요. 한화오션 관련돼서. 그게 여러분들 백팔십억, 외국인 매도 이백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 매수 단가를 좀 봐야 된다. 매수 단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요 자리에서 공매도 치고 공매도가 여기 영이었죠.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이게 일월 달이었습니다. 공매도가 여러분들 없었을 때요. 여기서부터 여러분 본격적으로 상승합니다. 여기서 공매도 쳤죠. 여기서 공매도 쳤습니다. 자, 물량 잡으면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온다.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평균 매수단가 이러면 이거는 일조 이천억 여러분들 이거 매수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매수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 여러분 에어로스페이스가 매수한 거고, 자, 삼성, 케이비, 메리츠 보면 여러분들 딱 느끼는 게 뭐냐면 여러분 메리츠 보시죠. 어디 물려있냐? 팔만 원대 물려있죠. 자, 하나하나 삼성 보십시오. 팔만 원대 상당히 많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육만 칠천에서 물량을 잡아나가는 평단가를 낮추는 액티브들이 여기서 열심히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나가면 안 돼요. 정확하게 수급 분석을 하면 지금 여러분 지지선이 확인되고 그 다음부터 끌고 올라가는 흐름을 단기적으로 여러분 슈팅 랠리가 다시 튀어나온 사이클 바로 어디입니까 여러분? 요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이때 여러분 공매도가 영입니다. 이것을 분석하는 거, 이것을 어떤 사이클을 어떻게 나오냐, 이것을 분석하는 사람이 이긴다는 거예요. 요 자리에 오면 다시 올라가요. 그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 요 자리에 왔을 때 공매도가 영이 됐을 때 여러분들 다시 올라간다. 공매도 잔고 얼마 없습니다. 대차 잔고가 많은 거예요. 대차 잔고가 여러분들 오천억. 이제 공매도는 껌입니다. 여러분 백이십억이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가총액 이십조인데 우리가 보통 일 퍼센트라고 하면 여러분 이천억이에요. 그죠? 영 점 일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공매 이 영 점 일 퍼센트 안 되지 않습니까? 영 점 일 퍼센트 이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로 공매도 치려고 쳐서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분석을 해야 돼요. 이 패턴, 이 사이클, 이 수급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주가가 방향성을 잡아나가는 거. 매수 타점, 여러분 지지라인. 그 다음에 끌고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 타점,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매매 전략, 이걸 알고 매매 전략 세우는 사람이 이깁니다. 한화 공매도 공격이 아니라 공매도로 물량 주고 세력들이 잡는 거. 이래서 공매도 공격 잘못하면 공매도 박살납니다. 공매도 세력이 물량을 던져주는 게 여러분 공격 들어가는 게 아니다. 한화 두 글자 문자 보내시는 분한테 세력들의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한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제 영상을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신다면 제목을 터치하시면 간편문자 시장이 텔레그램 들어오기를 핸드폰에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한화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매도 공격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것을 역으로 이용하는 세력들, 그 물량 잡기, 그 패턴, 그 패턴을 우리가 연구를 해서 오히려 여기서 잡고 올라갔을 때 적정하게 때리기 전에 여러분들 한번 나오는 매도 타점 잡아나가는 사람이 이긴다. 한화, 한화입니다. 여러분들 국장 투자 너무 힘들죠? 네, 너무 힘듭니다. 이 섹터의 순환이라든가 아니면 테마의 순환이 워낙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시장을 국장이라고 합니다. 국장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어를 여러분들 그냥 소개시켜 드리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대어를 잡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 초보자도 쉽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노하우, 그런 노하우가 다 담겨 있는 그런 여러분들 전자책 하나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이 작업을 해서 주가가 랠리를 펼치는 경우, 이런 것들 여러분 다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 세력이 미리 여러분들 매집을 해놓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그 물량을 던져서 공포심으로 눌림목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요때 들어가야 돼요. 요때 들어가고 한번 여러분들 주가 끌고 올려나간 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들 눌림목을 만들어서 한 번, 두 번, 여러 번 여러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 알 수 있다. 자, 이런 방법을 여러분 적용해서 여러분들 종목을 고른다면 여러분들 스스로 크게 수익 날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기 쉽게 이렇게 정리를 쭉 해드립니다. 이런 원칙을 정리를 해드리는데, 역배열, 추세전환, 이십일선, 매매 돌파, 거래량 증가는 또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테마주, 테마주의 강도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 알 수 있는 노하우 잘 정리가 돼 있고, 특히 여러분들 눌림목에서 여러분 잡아가지고 여러분 단기적으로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방법, 제 노하우, 엑기스 다 정리가 되어 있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트도, 차트도 여러분들이 차트를 해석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정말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고 올라가는 거, 돌파 매매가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무엇을 보고 잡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아주 쉽게 알기 쉽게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요, 요게요. 요죠, 요거죠. 자, 여러분들한테 급등주 대응할 수 있는 이러한 전자책 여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차트하고 이 차트를 해석하는 여러분들 여러 가지 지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를 무엇을 봐야 되는지, 기업 가치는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판단해야 되는지, 산업의 사이클, 이건 여러분들 테마의 강도, 섹터의 강도가 얼마나 지속되는 건지 이런 것들도 판단하는 거죠. 패시브 수급, 그 다음 기관 투자자의 평균 단가는 어떤 식으로 봐야 돼서 요걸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분명하게 어떤 종목, 요걸 여러분들 적용했을 때 주가가 어떤 식으로 상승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 알 수 있게끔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요 전자책 하나만 여러분 잘 보시면 쉽게 적용해서 여러분들 급등주 잡아가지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크게 수익 날 수 있다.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이거 무료이니까요. 받으셔서 여러분들 전자책 가지고 여러분들 적용하셔서 여러분 스스로 큰 대어 잡으시길 바랍니다.
복리의 기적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요번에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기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요번에 삼 기입니다. 삼 기 회원으로 모집해서 단 오십 명만 제가 모집을 하려고 그러는데 요거 여러분들 따라가신다면 여러분들 포트를 제가 관리해 드리는 거거든요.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복리의 효과, 즉 여러분들 투자 수익을 가져가지 않고 꾹 오 개월을 참으면 이렇게 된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라든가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가 되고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간에 감정 조절이 안 된다. 감정 조절 안 되면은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다 초보자들은 역시 여러분들 많이 당하다가 또 고수가 되는 건데, 꼭 가장 여러분들 진짜 열받는 게 이거죠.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떨어져서 팔고 나면 정말 올라가는 거, 이거 정말 더 미치죠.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도 미칩니다. 그래서 요번에 딱 선착순 오십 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포트를 관리를 해주고 그 포트를 관리를 해서 오 개월 만에 기적의 복리 프로젝트죠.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단돈 백만 원 가지고요. 복리 기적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오 개월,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이거 불가능해 보이시죠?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오 개월 동안 일억을 만드는 거 월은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고요. 주로 여러분들 세력 주도주인데 단기로 종목을 매일 한 개에서 세 개를 추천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거 포트폴리오에 집어넣고 제가 하자는 대로 제가 사라는 구간에서 사고 제가 팔라는 구간에서 꼭 팔아야 됩니다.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건데, 야 이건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을 어떻게 만들어? 이 목돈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엑셀 시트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알기 쉽게 엑셀로 계산을 했습니다. 원금 백만 원인데요. 매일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오 퍼센트니까 백오 퍼센트를 계속해서 곱하면 되는데 누적 여러분들 수익마저도 다 여러분들 투자를 했다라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십육 일이라면 일억이 지납니다. 천천히 시작을 하지만 요게 칠십 일 지나면서부터는 기하급수로 나이키 곡선이 나오면서 이게 바로 복리의 기적이거든요. 자, 한 달이 지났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한 달이 지나면 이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여러분 엑셀 시트 이렇게 다 여러분들 수식을 걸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네, 두 달이 지나면 육백칠십만 원, 그리고 세 달이 지나면 천칠백만 원, 슬금슬금 불어나죠. 그리고 네 달이 지나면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정말 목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더 드디어 백 일이 지나면 백이십오만 원인데 구십육 일째가 되면 일억 삼백만 원, 드디어 만 퍼센트가 돌파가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백사십삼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요건 조금 여러분들 내용이 틀려요. 왜냐하면 일억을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거랑 십억을 관리하는 거는 여러분 리스크 차원에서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억까지 모으는 거는 도와줄 수 있지만 그래도 만약 이 가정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요거 보시죠. 백사십삼 일까지 여러분들 참는다면 이게 십억을 돌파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는 세력주가 가끔은 수익이 더 많이 날 수도 있어요. 미니멈 여러분 오 퍼센트인데 이걸 칠 퍼센트로 여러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일억 돌파가 언제 나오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일억 돌파가 여러분들 요거입니다. 구십육 일이 아니라 칠십 일이면 일억 돌파가 나오게 돼요. 여러분들 이걸로 한번 목돈 한번 마련해 봐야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금 백만 원이고요. 여러분 수익 난 것을 재투자를 해서 정확히 구십육 일에 일억을 돌파합니다. 근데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사 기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 초대를 하면 여러분들은 제 원칙, 투자 원칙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 제가 가이드라인을 꼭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욕심내서 제가 팔라고 하는 거 팔지 않고 여러분 들어가려고 하는 거 들어가지 않고 미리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요 원칙대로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수익이 제가 말씀드린 수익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저는 분산 투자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꼭 해야 되고요. 원금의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결과를 확인하고 포트를 매일매일 수정을 해 줄 겁니다. 매일매일 수정을 해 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복리의 기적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관리를 해나고 수익 난 것을 인출하지 않고 다시 재투자를 한다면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구십육 일이 지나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이 만들어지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 전화번호로 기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제삼 기에 여러분들 딱 오십 명만 여러분들 제가 초청을 해서 운영을 해 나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노하우도 같이 쌓을 수가 있으니까요. 딱 오십 명입니다. 저와 같이 한번 운영을 해서 포트폴리오 운영을 하세요. 여러분들 백만 원으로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들.